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9회 장윤정 발표 중 관객들은 계속 소리 질러 장윤정 탈퇴해라. 박서진은 깜짝 등장해 촬영장이 난라났다. 장윤정, 빨리 박서진 사과해. 장윤정은 눈물 흘려 촬영장을 떠났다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박서진 관련 소식은 언제나 화제다. 미스터 트롯 2를 떠나는 박서진의 삶은 새 페이지를 넘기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다. 미스터 트롯 2가 나락으로 떨어지는 가운데 박서진의 전성기는 이어지고 있다. 구체적으로 미스터 트롯 18회는 역대 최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박서진이 없으면 아무도 미스터 트롯을 보고 싶어하지 않는다 뿐만 아니라 많은 투자자들이 프로그램에서 모든 돈을 인출했습니다. 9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터 트롯 28회는 전국 시청률 18.8%를 기록했습니다. 직전 방송 분량이 21.8%였던 것을 고려하면 3.0%포인트 내려앉았습니다. 저희가 알아낸 정보에 따르면 미스터 트롯 제작진은 박서진에게 전화를 걸어 다시 미스터 트롯 2로 돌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번에 미스터 트롯 2는 박서진이 9회에 복귀하면 가장 좋은 제안과 특전을 줍니다. 하지만 박서진은 예상과 달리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는 TV조선과 일하기 싫고 더 이상 이용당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박서진과 TV조선의 관계가 점점 팽팽해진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많은 소식통들은 박서 탈락한 이후 심사위원들과의 관계가 예전만큼 돈독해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박서진과 장윤정의 관계입니다. 장윤정은 아무 프로그램에도 박서진과 함께 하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접한 소식에 따르면 며칠 전에 9회를 촬영 중에 장윤정이 발표할 때 관객들은 장윤정 탈퇴해라라는 소리를 계속 질렀습니다. 분노한 장윤정은 그 후 30분 동안 촬영장을 떠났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